마우스 조직을 이용한 유전자형 검사법 실험입니다. 유전자형은 세포, 생물, 개체 등에서 발현된 유전적 특성을 뜻하는 용어로 일반적으로 종의 특성을 나타내는 형질을 뜻합니다. 유전자형 검사법으로는 PCR, sequencing, microarray 등의 기법들이 사용됩니다. 본 실험에서는 피씨알을 이용하여 유전자형을 검사하는 방법을 사용하였으며 동물 조직으로부터 genomic 디엔에이를 추출하는 과정, 유전자 증폭 기술, 전기영동 기법을 통해 PCR 결과물을 확인하는 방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
오에서 십 밀리그램의 마우스 귀조직을 준비합니다. 준비한 귀조직에 원 엑스 lysis buffer 백 람다씩 분주해줍니다. 마우스 귀조직과 lysis buffer가 들어있는 EP tube를 sponge rack에 끼워줍니다. 육십 도 water bath에서 십 분간 incubation 합니다. Incubation이 끝난 마우스 귀조직을 vortexing 후 spin down을 진행합니다. 빈 튜브에 PCR master mix, primer forward, primer reverse, 디더블유를 넣고 premixture를 만듭니다. 준비된 premixture를 PCR 튜브에 넣은 후 lysis된 마우스 조직에 상층액을 넣습니다. 온도, 시간, 사이클을 설정합니다. Stage 원, Initial Denaturation 과정입니다. Stage 투, 총 세 가지 단계로 denaturation, annealing, extension 과정이 있습니다. 마지막 stage 쓰리는 final extension 과정입니다. Agarose powder와 원 엑스 TA buffer를 준비합니다. 삼각 플라스크에 agarose powder와 원 엑스 TA buffer를 넣습니다.
삼각 플라스크 입구에 랩을 살짝 씌운 후 구멍을 뚫고 전자레인지에 약 이 분간 돌려 파우더를 잘 녹여줍니다. 완전히 녹은 젤을 상온에서 식혀줍니다. 손으로 잡을 정도의 온도까지 식힌 젤에 이티비알을 넣어주고 잘 섞어줍니다. 그리고 준비된 젤판에 젤을 넣어준 후 기포를 제거하고 폼을 뽑고 충분히 굳혀줍니다. 완전히 굳은 젤을 틀에서 꺼냅니다. 이 젤을 전기영동 탱크에 넣어줍니다. 맨 앞줄에 디엔에이 마커를 넣어줍니다. 그 다음 well부터 피씨알이 끝난 샘플을 로딩합니다.
로딩이 끝나면 전기운동을 진행합니다. 전기운동이 끝난 젤을 꺼내 유브이를 이용하여 보고자 하는 특정 디엔에이 band를 확인합니다.